안녕하세요. 페이서의 장종구입니다. 다들 중간고사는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중간고사 끝난 기념으로 모델링 이벤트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링은 빌라 베조입니다. 모델링은 한예진님께서 진행하셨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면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건축가라면 다들 오원칙은 알고 계실 텐데 어, 필로티, 옥상정원, 자유로운 평면, 가로로 긴 창, 자유로운 입면이죠. 하지만 이제 르꼬르비제는 구십삼 년까지 두 번의 수정을 걸쳐서 오원칙을 수정합니다. 수정된 내용은 필로티, 독립적인 골조, 자유로운 평면, 자유로운 입면, 옥상 정원인데요. 가로로 긴 창이 독립적인 골조로 바뀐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제 설명보다는 서적을 통해 직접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우선 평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평면에서 살펴보면 기존에 이제 꼬르비제 작품들에서 나타났던 기둥의 A, B, A, B, A 구성 진행이 이제 빌라 베조에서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빌라 사보아에서도 확인했듯이 그 entrance 부분에서 사각 기둥 표현 같은 경우에 빌라 베조의 층마다 변하는 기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델링에서 확인하다시피 사각 기둥에서 상층부에 올라가면 원형 기둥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직접 한번 모델링을 살펴보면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적으로는 이제 기둥의 활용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모델링을 직접 돌려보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면 같은 경우에는 기존 가로로 된 긴 창들이 사라지고 대부분의 입면을 크게 차지하는 창으로 확인할 수 있고, 나갈 수 없음에도 이제 난간같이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부분에 이제 유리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이제 이런 기둥과의 독립을 표현하고자 활용한 방법 중 하나이면서 가르쉬 주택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계단을 살펴볼 건데, 내부 계단을 살펴보면 보통 하나의 계단을 통해서 나선형으로 배치해 이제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동선을 짜는 것이 보통인데, 이제 빌라 베조는 독립된 두 개의 계단을 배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이 분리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올라가다 보면 이제 각각 분리된 동선을 확인할 수 있죠.
당시 가정부의 동선이 독립된 것도 첫 번째 이유이긴 하지만 이 우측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은 한번 수평으로 건너가야 되는 이유가 생기기 때문에 좀 더 긴 건축적 산책을 할 수 있다는 점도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디귿자 두 개가 서로 엇갈려서 배치된 수직 공간의 향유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 모델링으로는 직접 살펴보시면서 서적이나 문헌을 통해서 해당 내용들까지 같이 공부하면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모델링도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면서 이벤트 일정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일정은 오늘 영상이 올라가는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십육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이 주간 진행됩니다. 기존 참여 방식과 동일하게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하시고 캡처해서 업로드 해주시면 모델링 일괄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기말고사 전까지 모델링 이벤트 계속해서 준비해놨으니 기대 부탁드리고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